안녕하십니까. 검단신도시 하나공사입니다. 오늘의 제가 블로그에 올린 제목은 검단 로열파크 씨티 푸르지오 1순위 청약 성공 그 파급 효과는 이란 제목으로 제가 한번 브리핑했습니다. 오늘 로열파크 시티 푸르지오 1단지 2단지 청약 결과가 나왔습니다. 6개월 전매 비규제지역 6억이야 막강한 참가 방패로 결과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로열파크 푸르지오, 로열파크 시티 푸르지오 1단지 2단지 청약 결과를 한번 보면서 한번 설명해 가겠습니다. 59A 1단지입니다. 10대 1, 59B 7대 1, 14A 15대 1, 14B B 8대 1, 84A 34대 1, B 16대 1, 84C 66대 1이 나왔습니다. 66대 84 제일 높게 나왔습니다. 101 16대 1, 3대 1, 12대 1. 해당 지역 혹은 해당 기타 합친 겁니다. 이건 합친 거 30대 1이 나왔습니다. 30대 1. 2단지 청약 결과를 한번 볼까요? 2단지도 59, 10대 1, 4대 1, 74, 11대 5대 1, 84, 84C 37대 1이 나왔습니다. 23대 1, 15대 1, A, B, 84C가 37대 1이 나왔네요. 그리고 101, 12대 1, 3대 1, 11대 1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균이 23대 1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로열파크 시티 푸르지오 1단지, 2단지 청약 결과인데요. 제가 이걸 보시면 약 84,000개, 84,000개의 통장이 몰렸습니다. 그래서 1단지 47,281개, 2단지 37,449개 통장이 몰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로열파크 시티 푸르지오 1단지 경쟁이 좀 세게 나왔죠. 지금 보시면 그나마 2단지와 부평 SK뷰 해모로하고 청약 일정이 같아서 중복 청약이 불가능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부평 SK뷰 해모로 547, 가구 모집에 57,600명이 청약이 접수됐습니다. 평균 경쟁률 105대 1입니다. 105대 1. 자, 그러면 청약 통장이 부평 SK 해모로 하고 검암 로열파크 푸르지오 2단지 통장을 보면 약 9만 5천 개 통장이 몰린 것으로 봐야 합니다. 이런 지금 인천 청약 시장이 지금 뜨겁습니다. 뜨겁습니다. 제가 요걸 한번 이제 간략하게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면 오늘 청약 결과를 보면 정책의 화살을 피한 수요의 청약 경쟁률이 아주 높게 나왔는데요. 1단지 84C에서는 66대 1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4,805가구 중에서 어제 제가 올려드렸듯이 특공에서 1671세대를 제외한 약 3,134세대, 그러니까 오늘 1순위에서 전부 마감되었습니다. 그래서 6억 가까이 되는 84 타입이 지금 보시면 1, 2단지를 통틀어 경쟁률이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지금 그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 저는 84 타입 특공에서도 인기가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실제 청약에서도 84 타입이 경쟁률이 치열했다는 게 실수요자가 움직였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 곧 인근 시장에서 이제 반응이 나올 텐데요. 아마 검단 신도시 시장에 상당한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지금 2단지 37대 1, 84C죠. 1단지 66대 1입니다. 84. 저도 말씀드렸지만 실수요자 84가 이렇게 센 청약률이 센 이유는 실수요자가 움직였던 걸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검단 신도시의 프리미엄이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요. 오늘 청약 검암 로열파크 시티 푸르지오 청약 1순위, 2순위 결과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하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